안녕하십니까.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전자기사를 강의하는 박성호 교수입니다. 자, 이천십오 년도 일 회 삼십일 번부터 풀면 되겠죠. 어, 회로이론 파트입니다. 삼십일 번 두 개 이상 전원을 내포한 선형회로에서 어떤 가지에 흐르는 전류나 단자의 전압을 해석하는 데 사용하는 것은 뭡니까? 두 개 이상의 전원을 포함한다. 전류 전압이 같이 막 포함되어 있다. 뭡니까? 따로따로 분리해서 풀어야 되겠죠. 이런 것을 뭐라고 하죠? 중첩의 원리라고 그러죠. 중첩의 원리. 어, 삼십이 번. 어, 이완, 이완 전압이, 어, 뭡니까? 십 루트 이에다가, 어, 사인, 사인, 뭐, 사인, 사인, 뭐, T, 어? 음, 뭐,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어, 그 다음에 이투가, 이투가 오십 루트 이에다가 코사인, 어, 뭐, 오메가 T라 갑시다. 그죠? 어, 오메가 T라 갑시다. 그럼 얘를 갖다가, 아, 요게 이제 마이너스 육분의 파이입니까? 이렇게 바뀌었네. 그치? 응? 음. 그러면은, 얘를 갖다가 사인으로 바꿔도 되잖아요. 그러면은 육분의 파이에다가 이분의 파이. 이렇게 돼야 되죠. 그죠? 음. <clears throat> 그러면, 그러면, 음, 육분의 파이 됩니까? 플러스? 어, 그러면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죠. 플러스 육분의 파이. 예? 그러면은, 요거, 요거 각도, 각도차. 자, 왜, 자, 이 원이라는 놈을 갖다가 시로 치니까 십에다가, 어? 어, 코사인 영 도, J 사인 영 도, 이렇게. 그죠? 음. 이렇게 구하는 거죠. 응? 음. <clears throat> 그러면, 얘가 영, 영이고, 그, 그 코사인 일이니까 십만 나오고요. 어, 이투는 뭐 됩니까? 여기에다가 코사인 육분의 파이 플러스 J에다가 육분의 파이. 그래서 이렇게 되죠? 응? 그러면, 음, 이분의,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삼, 육십 도니까, 그죠?
아니, 십이 아니고 이게 오십이죠. 오십, 오십. 미안합니다. 오십이죠. 여기잖아요. 그죠? 이렇게. 그럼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루트 삼. 그러면 오십에 이십오 플러스 제이에 이십오 루트 삼. 이렇게. 요 놈은 여기 앞에 십이죠. 그러면 삼십오네. 그렇죠? 네, 지금 이원 더하기 이투를 구하라 그랬잖아. 요거, 요거니까 삼십오에다가 제이십오 루트 삼이니까 크게 구해야 되죠? 그죠? 응? 음, 크게 구하니까 삼십오 자승에다가 이십오의 루트 삼의 자승. 그러면 이제 나오겠죠.